스테이씨가 멤버 전원이 보컬이라고 해요. 그렇죠?
네, 맞아요.
그럼 랩 파트가 따로 안 정해져 있는 건가요?
근데 저희가 사실 막 와라라라라 이런 랩은 없고 그냥 singing 랩 정도라서.
네.
랩 얘기가 나왔으니까 한 파트를 비와이가 불러보는 것도 어떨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
아, 진짜로? 좋아요.
괜찮으시겠어요?
어, 네네.
어? <laughs> 망설임이 없어. 망설임이 없지.
하지 말라 그래도 했을 것 같아요.
Dancing around in my tight dress. 하고 싶은 대로 해, cause I like that.
저희 노래 중에 랩이 제일 긴 노래예요.
아.
LiveWire, STAYC. Dancing around in my tight dress. 하고 싶은 대로 해, cause I like that. Look at me, what I do, I'm so priceless. At the same time, looking like a 막내. Oh, excuse me, made you a little salty. 숨기려고 해봤자 다 티나 like your laundry. So what enough, better with the girly. 보기 싫은 건 때론 과감히 편집. It's your BewhY LiveWire.
어때요?
와.
와, 신기하다. 어땠어요?
이 무대를 할 때마다 비와이 선배님을 부르고 싶어요.
어? 잘하면 갈걸요?
갈걸요? 잘하면 돼. 우리 나도.
부르시면 가죠. 네. 불러주시면.
근데 스테이씨도 준비한 게 있대요.
아, 그래요?
아니, 제가 랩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
대박.
근데 일단 저는 랩 파트를 받아본 적이 단 한 번도 없고요.
래퍼 꿈나무.
네, 제가, 근데 저희 팬분들은 아시는데 제가 랩을 정말 좋아해서 항상 멤버들 파트도 뺏어서 부르고 그랬는데 제가 학교 다닐 때 선배님 노래를 맨날 따라 부르고 다녀서
어, 진짜요?
어떤 곡이요?
어떤 노래?
Forever라는 곡을
래퍼 딱지를 떼는 중 이젠 엠씨로 폼 잡고 걸어가고 싶어 예술가의 길로.
진짜 열심히 준비했어요.
어, 진짜요? 대박.
아, 어떡해.
대박.
래퍼 딱지를 떼는 중 이젠 엠씨로 폼 잡고 걸어가고 싶어 예술가의 길로. 확실히 단단해져 버린 내 신념과 ego. 새 역사는 다시금 써지네 내 발자취로. 산증인의 삶, 그 삶을 위한 본능을 원해. 아니 뭐 파워 단순히 내 바지 주머니가 두꺼워지는 게 아니야. 내 위치는 많이 변했지만 나는 여전해. 난 일시적인 세상의 것으로 움직여지지 않아. 영원의 것을 영원히 따라. I wanna follow eternal love and peace and my wanna eternal love and peace and my
와.
와. 아니, 사실 이렇게 앞에서 하는 거 쉽지 않은데.
영광이다.
오, 되게 멋있었어요.
Eye contact을 하며.
어, 완전 떨렸어요.
사실 이게 래퍼들의 랩이 좀 어려워요.
음.
왜냐면 이 구조가 본인에 맞게 설정이 딱 돼 있는 랩 구조이기 때문에.
아, 그쵸, 그쵸, 그쵸. 혀가?
그 단어나 일단 가르쳐 드릴게요, 이따.